자, 거기 멀리 계신 분들 다 여기 가까이 오셔가지고 어, 우리 장독에 좋은 기운을 받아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여기 오시면 됩니다. 가까이 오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소원종이 적으신 분들은 여기 새끼줄에 꽂으셔서 같이 소원 빌 때 함께 빌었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할 게 장독 굿입니다. 장독굿인데 옛날부터 우리 어머니들, 할머니들은 장독에, 장독이 있는 그 공간을 신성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장을 담고 나서는 매일 아침마다 맛있는 장이 되게 해달라고 기원을 하고, 그리고 맛있는 장이 되어서 맛있는 음식이 되고 그 음식으로 가족들의 건강을 어, 챙길 수 있도록 어, 간곡하게 빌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좋다.
자, 그래서 우리도 오늘 장독굿을 하려는 건데요.
보자.
빨리 빨리 오셔갖고 지금 소원종이 여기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얼른 오이소. 얼른 와가지고 같이 한번 보고 빌어보고 같이 한번 놀면서 건강도 다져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그렇죠.
울리자 울리자 모두리 울리자.
동방님이 정지할 때 천년장독 만년장독 우수마대 내려온 장독 장독 품꾼이 어디 매요. 중국에는 농사법을 신문시가 법을 내고 우리나라 농사법은 도시 양반이 법을 내지. 천하지 대금먹은 농부님들 뿐이오나 산산 밑에 밭을 갈아 농부들이 씨를 뿌려 그 씨앗이 자라나서 가지마다 꽃이 피네. 그 꽃이 낙하되니 낙하 끝에 여름 열매 덩실덩실 여름 열매 열매 이름이 없을 소냐.